자, 이번에는 그 우리가 트러스 구조를 이제 연결하는 걸 해봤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메커니즘 주면 움직이는 걸 해봤는데, 이번에는 볼트하고 너트를 간단하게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그 너트는 고정시켜 놓고 볼트를 여기다 이제 조립을 해서 이렇게 돌리면 나사산을 따라 돌아가는 걸 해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트러스 구조에서는 연결로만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근데 음 이번에 이제 볼트와 너트는 요 나사산을 따라서 돌게끔 하는 걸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작업 디렉토리부터 먼저 해야죠. 작업 디렉토리에 볼트, 너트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름은 뭐 자유롭게 지어도 상관없죠. 새로 만들기, 부품, 볼트부터 할까요? 볼트. 자, 이미 단위계를 맞춰놨어요, config에. 그래서 안 봤어요, 이번엔. 자, 볼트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십오, 십오에 두께는 오고, 밑에는 어, 십 파이짜리가 길이가 삼십이에요. 일단, 음, 일단은 위에 거부터 해볼까요? 그냥 이렇게. 자, 해서 십오, 여기도 십오, 자, 두께는 오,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원, 원형 원통이 있어야 이제 그 나사산을 만들 수 있겠죠. 이게 십 파이. 그래서 두께는 얼마냐? 길이는 삼십이다. 그래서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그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길 쫓아가는 helical sweep을 해야 되죠. 나사산 파는 거. 우리가 예전에 그 학기 초에 에, helical sweep을 했어요. sweep에 가면 helical sweep 있고, 거기 가면 어, helical sweep profile 어디다 할 건데 라고 물어봐요. 자, 그래서 프론트면에 하죠. 그냥 프론트, 여기 프론트. 자, 그래서 프론트면을 보면 어? 단면 방향이 틀리면 아, 얘를 수직으로 보겠다. 단면 방향이 마음에 안 들면 대칭이다.
자, 여기다 할 건데 profile은 여기 있겠죠? 이렇게 쭉 올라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화살표 딱 나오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회전축 어디냐? 그러면 여기죠, 당연히. 그죠? 그래서 어, 그 회전축을 중심으로 어떤 형상이 회전을 할 건데 라고 물어볼 때 이제 요런 그 나사산의 모양을 해줄 건데, 이걸 이제 예를 들면 여기다 이렇게 파주면 파낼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파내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파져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있냐면 요게 안 파지는 경우 구간이 있다 이거죠. 이렇게. 요게 이제 싫어서, 요게 싫어서 어, 한 칸 밑에서 판다 그랬어요. sweep에 helical sweep 가서 어느 면에 할 거냐? front 면에, front 면에 하고 이렇게 front 면에 right 평면이 오른쪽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모서리에다 이렇게 파내야 되죠. 길이는 얼마냐? 요 기, 요 선의 길이가 그 길이를 어, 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미 삼십, 여기까지니까 삼십이죠. 자, 그러면 어, 중심축은 어디냐 했을 때 중심축은 당연히 여기가 될 거고, 그래서 삼각형을 그리면 한 칸 밑에 여기도 파야 되겠다 이거죠. 이렇게. 그래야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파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만 하겠습니다. 이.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 나사산의 크기를 음, 이 점 구로 했더니 좀 커서 책에 있는 거로 했더니 이 점 구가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로 했어요. 이로. 자, 그래서 확인 하면 이렇게 생기죠. 이게 이제 붙여나가는 게 아니고 깎을 거니까 깎는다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서 쭉 깎죠. 이렇게. 근데 약간 요 나사산 깎는 게 이였으니까 피치가 같이 이어야 이렇게 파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른손 나사 법칙으로 이거 편집 한번 하면 아까 이 상태에 다시 오는 거고, 그래서 확인. 나사산에게 파졌죠.
자, 그래서 음, 보기 위해서 색깔을 하나 어, 녹색으로 정의 하나 하고 저장, 볼트로 저장. 자, 이번엔 너트, 너트 십오, 십오, 두께는 십. 새로, 새로 만들기, 너트, 템플릿은 확인하면 좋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확인해 주자 그랬어요. 자, 그래서 밀어내기 십오에 십오, 그 다음에 두께는 얼마예요? 십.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그 나사산이 거꾸로 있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일단 뭐 십 파이로 파고 봅시다. 자, 파내는데 방향은 당연히 반대로 파야 되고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다 이제 아까처럼 helical sweep 할 건데 프론트 면에다 하죠. 여기다 프론트 면. 자, 그러면 지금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은선 처리 보면 여기 뚫어져 있는 홀이 보이죠? 이렇게 원이니까 요 면이, 그죠? 여기다 이제 뭐 해야 되죠? 그래서 어, 참조를 잡아도 되고 잡힐 안 잡히나? 참조를 잡으면 되겠죠? 참조 이렇게 선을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하면은 안 되는 이유가, 자, 우리가 그, 그 볼트를 조금 떨어져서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렸거든요, 아까. 그죠? 자, 이렇게 해놓고 나사산을 이렇게 깎았어요. 이렇게 크게 그리면 깎았다 이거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사산이 나 있는 거죠. 경사로 쫓아갈 수 있게끔. 그죠? 그럼 여기 이제 없어요. 이렇게 깎여 있는 거죠. 그러면 어, 볼트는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야 얘가 이제 이렇게 타고 돌면서 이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너트가 반대 방향으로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건 뭐 체결이 안 되죠? 아무것도 안 만나니까. 응?
그래서 볼트가, 볼트가, 볼트, 볼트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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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면, 내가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더 나와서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어, 너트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되죠. 그래야 이제 이게 체결되는 거잖아요. 그죠? 요거 이제 그 연결하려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니까. 얘, 요거, 요거 때문에 연결되는 거니까. 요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얘는 반대로 볼트는 깎았지만 너트는 붙여요. 어, 붙여서 쭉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데, 어, 여기 끝까지 하면 안 돼요. 자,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냥. 그래서 자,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를 다 하겠다 하고, 자, 회전축은 당연히 중심축이고, 자, 그림을 그리면 이거는 이제 밑에서 안 그려도 되죠. 붙이는 거니까 여기서 붙이면 되죠. 밑에서 붙이면 밑에서 붙어 나오니까 안 되겠죠. 볼트는 반대로 어, 안에서만 하면 되는데 아까 이였죠. 육십, 각도는 육십. 이제 밑에서 안 한 이유는 볼트는 덜 깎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칸 밑에서 깎았어요. 한번 회전해서 들어오는 걸로. 너트는 그럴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붙였죠. 이렇게 해서 이제 붙여낼 건데, 이렇게. 자, 피치는 뭐 당연히 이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만큼 붙어요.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이제 회전하는 거죠. 그래서 회전이 여기서부터 시작이니까 여기 와서 끝나는 거예요. 여기 와서. 그죠? 그래서 한 칸 밑에서 얘는 반대로 한 칸 밑에서 끝내줘야 돼. 오히려 반대로. 그래서 프로파일 아까 한 거에 가보면 요걸 끝까지 하면 안 되고, 끝까지 하면 안 되고, 얘는 오히려 한 칸 밑에 있어야 된다 이거죠. 이렇게. 그럼 전체가 십이었으니까 얘는 팔만 있으면 되죠. 팔. 피치가 한 바퀴 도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 여기까지 딱 오죠. 여기서 딱 끝나니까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이제 볼트 너트를 보여주려고 일부러 그렇게 그렸다라는 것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음, 진짜 너트를 그릴 땐 좀 다른 방법을 쓰긴 해야 되겠죠. 이거 뭐 나사 만드는 건 똑같겠지만, 그죠? 크기도 요거보단 좀 작고. 음. 자, 그래서 보기 모양새 아까 녹색이었나? 자, 그러면 그냥 노란색으로 할까요? 노란색. 저장, 너트.
자, 이제 어셈블리 해봅니다. 조립할 건데 볼트 너트 어셈블리라고 했죠? 기본 템플릿 단위계 확인. 자, 아까 뭐라 그랬냐면 너트를 고정시켜 놓고 아, 볼트를 움직여 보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assemble에서 너트를 먼저 불러옵니다. 자, 불러오는데, 자, 어디다가 고정할 거냐. 자, 어셈블리 오면 tree filter에 feature 꼭 켜줘라 그랬어요. 그래야 이게 보여요. 얘도 보이고 이런 것도 보이고. 자, 그래서 이걸 쓰리 드래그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그 얘는 지금 고정할 거니까 여기에서 고정, 기본값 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어요. 또는 어, 기본값으로 한다거나 기본값 이런 식으로 여기 중심으로 딱 가버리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본값으로 고정. 네모난 거 안 뜨죠? 완전 고정됐죠? 그 다음에 볼트 가져옵니다. 볼트. 자, 볼트 가져왔는데 우리가 이제 그 메커니즘을 이제 연습할 때 이걸 이제 그 이 학기 때는 다 할 건데, 지금은 이제 방법이 뭐냐면 원통, 원통으로 조립을 할 거예요. 원통을 조립하면 아, 쉽게 얘기해서 이제 뭐야, 이런 원, 원통끼리 조립이 됐다 이거죠. 원통끼리. 그럼 얘가 이렇게 회전하는 거는 살아있는 거죠. 그 다음에 방향성도 살아있어요. 원통이니까. 그래서 그 원통형으로 하면 이렇게 회전할 수 있는 거와 이동할 수 있는 자유도가 풀려 있어요. 그래서 얘를 원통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원통 조립. 그래서 자, 축정렬이라고 나오죠. 원통 조립 하니까 바로 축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복잡하니까 축만 켜고, 나중에 불러온 걸 component라고 그러니까 component 볼트에 있는 축 에이 원이라는 축 을 가지고 조립을 하면 되겠죠. 자, 근데 볼트를 열어서 어디 보자. 너트, 너트, 너트도 축을 안 만들었는데 만들어 만들어 놓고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어, 에이 원이 다 자동으로 있죠? helical sweep을 했으니까 에이 원이 자동으로 있네. 그죠? 다음에 볼트, 볼트도 한번 열어봅시다. 자, 볼트도 축이 있냐 이거죠. 했더니 에이 원이란 축이 있죠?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 에이 원. 왜냐하면 helical sweep을 하면서 생긴 거죠. 이게 이제 만약에 아니면 만들어 놓고 올 수도 있죠. 축 가서 얘와 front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에이 투라는 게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있는 거죠. 자, 다시 assembly 와서 불러올 때 너트 고정할 거다. 그래서 기본값 고정. 자, 다 끄고 축만 볼까요? 다음에 두 번째 볼트. 자, 볼트 드래그 이렇게 움직인다 그랬어요. 자, 어떤 구속 한다 그랬어요? 음, 자, 원통 구속. 그래서 원통을 선택하면 배치에 component에 에이 원, 에이 투 있는데 긴 거 그냥 에이 투, 그 다음에 여기에 에이 원. 자, 그러면 연결 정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어, 왜 완료됐죠? 풀어져 있다 그랬는데 이거는 메커니즘이라 원통 자체가 아, 갖는 자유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자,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풀려 있고 회전이 풀려 있는 게 원통 그 메커니즘이에요. 그러니까 원통으로 이제 조립하는 자유도는 조건이 이거 풀려져 있고 회전하는 거 풀려져 있다라는 뜻이에요. 회전은 제자리에서 회전하죠, 지금 이렇게. 그래서 일부러 원통을 회전과 방향을 풀어놓고 조립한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얘가 얘를 따라 돌아, 돌 거예요. 따라 도는데 어떻게 돌냐 하면 나사산을 따라서 움직일 거예요. 얘가 이쪽으로도 움직여야 되고 회전도 해야 되니까 원통을 잡아놨고, 두 번째 세트에서는 뭘로 한다 그랬냐면 슬롯이라고 그랬어요. 따라 돌아야 되니까 슬롯으로 요 안에 안지름, 즉 나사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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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트에 여기 아까 제가 잠깐 설명했는데, 자, 이렇게 있으면 어, 자, 너트는 그 너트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크게 그냥 그리면, 그러면 볼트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자, 그래서 너트 여기 여기 빼조간부 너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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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볼트에 들어가 있는 곳이 만나죠. 그죠? 음. 여기 이렇게 쭉 따라 돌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너트에 튀어나와 있는 곳이 볼트에 들어가 있는, 여기 들어가 있는, 안쪽에 여기 들어가 있는, 요 바깥에 거 요거 말고, 요건 여기죠. 여기, 여기. 얘는 여기고, 안쪽에, 안쪽에 있는 여기, 여기. 얘하고 만나는 거죠. 고개를 이어주려고 한다 이거죠. 그래서 슬롯에 불러온 곳에 요 안쪽 보면 안쪽이 이제 있어요. 여기, 그죠? 컨트롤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잡아주면 이렇게 잡혀. 그 다음에 너트의 어디? 안쪽에 여긴데 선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점이에요. 지금 슬롯. 그죠? 그래서 이 위에 곡선이 어딜 따라 도냐면 요 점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그 점을 타고 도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정의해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컨트롤 디. 자, 그럼 볼트는 풀려 있어요. 그죠? 보시는 것처럼. 어디로 풀려 있어요? 회전과 상하 운동으로 풀려 있어요. 그래서 어, 자, 잘 풀려 있는지 봅시다. Component. 그래서 얘를 딱 찍어요. 그러면 풀려 있으니까 움직이죠? 이렇게. 자, 움직이는데 이게 이제 아까 우리가 그냥 그 했던 회전이 그냥 회전이 하는 게 아니고 밑에 보세요. 나사산 나오죠? 이게 뭐야? 나사산을 따라 도는 거예요. 나사산을 따라 도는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하면 지금 나사산을 따라 돌죠? 끊기는 건 이제 얘가 방향을 잘 인식 못해서 그런 거죠. 밑에 보면 나사산이 나오죠? 이렇게 천천히 하면. 그래서 이렇게 나사산을 따라 돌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하면 풀어지고, 일로 하면 감아지고, 이런 식으로. 그죠? 자, 그러면 이쪽이 감는 건가? 어, 이렇게 하면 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방향 맞죠? 이쪽에 감는 방향이, 조이는 방향이죠? 오른쪽으로 도는 거. 어, 나사산, 오른쪽으로 돌면 감, 감기는 거죠? 실제 나사산 감기는 방향하고 같이 되도록 되어 있죠? 이게 이제 아까 helical sweep에서 오른손 법칙이나 왼손 법칙에 따라서 이제 방향이 달라지는 거죠. 오른손 법칙, 우리가 오른 나사가 많다 그랬죠, 나사는. 그래서 오른, 우리가 보통 오른쪽으로 돌리죠? 그럼 조여지는 것처럼 이렇게 조여, 나사가 튀어나오고 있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조립하는 거를 우리가 어, helical sweep을 통해서 메커니즘의 슬롯과 원통을 가지고 해봤어요. 이제 이것도 이제 움직임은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똑같이. 그래서 어, 잠깐 정리해 보면 음, 메커니즘은 그 일반 구속은 구, 일반 구속은 그냥 그 여섯 개의 자유도를 잡기 위한 방법을 하는 거고, 이 메커니즘의 연결 조립은 구동을 전제로 한 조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동을 어떤 식으로 할 건데 라는 건데, 이게 이제 떨어 우리가 그 트러스 했을 때처럼 떨어져 있어도 물론 가능하지만 붙어 있는 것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그 회전하는 그 방법에 아, 이렇게 어떤 나사산을 따라 돈다든가 아, 이렇게 helical sweep처럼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하면 좀 더 이렇게 복잡한 것을 어, 구현해낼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메커니즘 조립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삼 차원 캐드들이 많이 메커니즘 구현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좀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네바 기어 같은 거 시간 타임을 두고 움직인다든가 이런 것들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뭔가 좀 다른 또 방법을 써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이 학기 때 조금씩 더 보충해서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온라인 수업은 이제 그 이번 주가 마지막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차시인데 이번 주는 그 문제는 그 쓰리디 프린터 운영 기능사 시-, 모델은 되게 쉬워요. 두 가지 문제를 냅니다. 아주 쉬운 문제 하나, 중간고사도 그렇게 했었죠? 쉬운 문제 하나, 조금 어려운 문제 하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말고사도 마찬가지로 어, 쉬운 문제 하나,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문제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테스트 해볼 거고, 중간고사는 어차피 온라인이었기 때문에 시간을 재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시간 타임을 정해줍니다. 왜냐하면 아, 중간고사 때 봤던 실력이 유효한지 보려고 그래요. 중간고사 때 그렸던, 나한테 냈던 그 동영상들, 작업했던 동영상들의 시간을 고려해서 어, 비슷한지 보려고 하는 거죠. 어, 온라인 때문에 이, 요새 그 많은 대학들이 뭐 부정에 뭐 말이, 말이 엄청 많죠. 그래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어, 시간을 체크해 볼 겁니다. 그래서 어, 비슷한 시간이 걸려야 되겠죠. 비슷한 시간, 비슷한, 어, 난이도의 문제라면 비슷한 시간으로 할 수 있다. 라는 전제하에 시험 문제를 낼 겁니다.
그래서 조금 쉬운 문제와 난이도 있는 문제를 내는 이유는 가능하면 어, 점수를 어느 정도 갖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어, 연습 좀만 하시면 될 거고, 지금 메커니즘 이런 거는 시험에 안 나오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조립하는 것까지만 나올 겁니다. 분해 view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격증 위주의 일단 시험을 이제 볼 거고, 왜냐면 지금 일 학기 때 온라인 수업을 해버려서 좀 그래요. 그래서 자격, 어차피 여러분 이제 좀 있으면 그 이 학기 때는 이제 프린터 운영 기능사를 봐야 되니까 사전에 미리 준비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자고 그랬죠. 자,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고 나머지 시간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